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103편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인은 자손의 자손에 이르리로다. 아멘. 시편 103편을 묵상하다가 긍휼히 여긴다라고 하는 구절에서 멈춰섭니다. 불쌍히 여긴다는 말이 단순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느 정도로 불쌍히 여기냐면 이 원어를 그대로 풀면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말합니다. 그 표현 뒤에 또 체질이라고 하는 단어가 또 따라붙는 것도 특이해요. 여기서 체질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 몸과 영혼의 모든 구조, 삶의 패턴 등등 나라고 하는 존재와 관련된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체질, 본질 자체가 원래 먼지와 같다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지요. 먼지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바람만 불어도 날려버리고 물만 조금 부어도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듯 자기 형체, 자기 위치도 지키지 못하는 게 먼지입니다. 주님은 이런 먼지 같은 우리 모든 형편과 삶의 패턴을 잘 아세요. 그런데 이런 무능한 우리를 당신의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으로 사랑하고 도우신다고 하는 약속이 바로 이 시편의 복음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오 자비의 하나님, 지금 저에게 고요함을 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잠이 저를 덮을 때까지 제 안에 머무르시어 하잘것없는 일로 염려치 않게 하소서. 나쁜 꿈에 시달리지 않게 하시고 내일 아침 가벼운 몸으로 일어나 새로운 날을 준비케 하소서. 주님은 저를 잘 아시고 먼지 같은 인생을 긍휼히 여기사 돌보시는 분입니다. 당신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